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맨 먼저 하는 행동은 무엇인가요? 혹시 아무 생각 없이 물 한 잔부터 마시고 계신가요? 대부분 사람들은 물이 몸에 좋다고 알고 있어서 공복 상태에서 마시는 물은 더 건강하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매일 습관처럼 마시는 그 물 한 잔이 오히려 건강을 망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물은 생명이다라는 말이 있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물이라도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침 공복에 물을 잘못 마시는 습관이 건강에 미치는 악영향과 이를 방지하기 위해 알아야 할 중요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최악의 물 마시는 습관 5가지와 보약처럼 물을 마시는 비법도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첫째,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는 것의 진정한 의미. 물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요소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은 하루의 건강 상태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데요. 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물을 마신다면 이로움보다는 오히려 해로움이 클 수 있습니다. 아침은 몸이 밤새 휴식하며 에너지를 축적하고 노폐물을 배출한 뒤 새로운 하루를 준비하는 상태입니다. 이런 시기에 물 한 잔을 잘 활용하면 소화기관을 깨우고 몸의 대사 과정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차가운 물을 갑자기 마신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공복 상태에서 차가운 물이 위장으로 들어오면 위 점막이 자극을 받아 소화 효소의 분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화 기능이 약화되면 영양분 흡수까지 방해받게 되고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물의 온도와 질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은 체온에 가까운 미지근한 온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너무 뜨거운 물도 문제지만 특히 차가운 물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체온을 낮추며 신체 리듬을 깨뜨립니다. 이렇게 보면 단순히 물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마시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입안의 박테리아와 양치질의 중요성. 밤새 잠을 자는 동안 우리 입안에서는 수많은 박테리아가 번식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입안을 확인하면 종종 끈적한 침이나 불쾌한 냄새를 경험하곤 하죠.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대로 물을 마시게 되면 박테리아가 물과 함께 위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위는 강력한 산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세균을 죽일 수 있지만 일부는 살아남아 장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양치질과 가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양치질을 하고 물로 입안을 깨끗이 헹궈주세요. 이렇게 하면 입안의 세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깨끗한 상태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치약의 잔여물이 걱정된다면 양치 후 깨끗한 물로 몇 번 헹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위장 건강이 민감한 분들은 이런 습관을 더욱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몸의 해독과 건강관리를 위한 중요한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셋째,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는 적정량. 물을 많이 마실수록 좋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아침 공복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신장이 갑작스럽게 많은 양의 물을 처리해야 한다면 이는 신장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액 내 전해질 농도가 급격히 낮아질 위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마시는 것이 적당할까요? 보통은 20만 300ml 정도, 즉 한 잔 정도의 양이 적합합니다. 이 정도면 몸을 부드럽게 깨우고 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충분합니다. 특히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을 한꺼번에 벌컥벌컥 마시는 대신 입안에서 천천히 머금고 조금씩 삼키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 방법은 위장에 부담을 덜 주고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넷째, 플라스틱 병에 든 물의 위험성. 요즘 편리함 때문에 플라스틱 병에 든 생수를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플라스틱 병에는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큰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환경호르몬입니다. 플라스틱 병은 온도 변화에 민감한데 특히 높은 온도에 노출되면 환경호르몬이 물로 스며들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화학물질은 몸속에서 호르몬 작용을 방해하고 장기적으로는 내분비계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병에 든 물이 해로운 것은 아니지만 보관 환경이나 사용 방법에 따라 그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차 안에 플라스틱 병을 오래 두고 마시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대안으로는 스테인리스 물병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집에서 끓여 식힌 물을 준비해 아침마다 신선하게 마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건강한 방법입니다. 다섯째, 물 마신 후 바로 음식을 먹지 마라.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신 뒤 바로 음식을 먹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물을 마신 직후 위장에 음식이 들어오면 소화 효소의 농도가 낮아져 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소화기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물을 마신 후에는 최소 15분에서 30분 정도의 시간을 두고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 시간 동안 물이 위장과 장으로 흡수되고 소화효소 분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음식의 영양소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여섯째, 보약처럼 물을 마시는 비법. 아침 공복에 물을 단순히 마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보약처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물에 레몬 한 조각을 넣어 마시는 것입니다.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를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천연 디톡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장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레몬 대신 꿀 한 스푼을 넣어도 좋습니다.
꿀물은 에너지를 공급하고 피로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꿀을 넣을 때는 물의 온도가 너무 뜨겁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뜨거운 물은 꿀의 효능을 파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에 약간의 소금을 섞는 방법도 있습니다. 소금은 몸의 전해질 균형을 맞추고 탈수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단, 소금은 반드시 정제되지 않은 천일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만 실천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올바른 아침 물 마시기 방법을 일주일만 실천해보세요. 놀라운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소화가 잘 되며 피부가 맑아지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 공복에 물을 잘못 마시는 습관의 위험성과 이를 개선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요소지만 올바르게 마셔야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이제부터는 물을 마시는 작은 습관부터 하나씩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바꿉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